안녕하세요. 맘스살롱 맘입니다. 오늘은 데님 느낌의 원피스를 만들었습니다. Round neck 디자인의 원피스이고 캐주얼하면서도 여유있고 편안한 착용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뒤 중심에 지퍼를 달아주어서 입고 벗기 편리하게 만들었고 앞 중심에는 3cm 접어서 주름을 주었습니다. 앞쪽의 단추는 장식으로 달아준 단추이고 소매 끝부분도 중심 부분을 접어서 단추만 달아주었습니다. 패턴은 맘스살롱 114번 기본 상의 패턴 그리기를 가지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뒷판을 먼저 그리겠습니다. 총 기장은 110cm를 가지고 시작하겠습니다. 허리 밑단에서부터는 70cm 내려온 지점입니다. Round neck이기 때문에 옆목점은 1.5cm를 줄여주고 뒷목점은 1cm를 줄였습니다. 어깨 다트를 그리겠습니다. 어깨는 2등분을 해서 2등분점에서 양옆으로 1.25cm, 길이는 8cm 다트를 그려주겠습니다. 나중에 이 다트는 변형을 할 겁니다. 뒤에 네크라인 선을 2등분을 합니다. 이 2등분 선에서 직선으로 내려주고 여기 13cm 정도 내려온 지점을 가위로 잘라서 여기 어깨 다트를 MP를 하면 다트가 이동이 됩니다. 어깨선은 6cm 더 늘려서 약간 박시하게 하겠습니다.
전체 품은 2cm 늘려주겠습니다. 2cm 늘리고 밑으로 3cm 내려가서 암홀을 조정을 하겠습니다. 암홀을 변형한 후에는 둘레의 길이를 측정을 해서 메모를 해 놓습니다. 나중에 소매를 그릴 때 사용할 겁니다. 여기 뒷품의 길이를 측정을 한 후에 스커트의 밑단에도 똑같은 길이를 표시를 해 놓습니다. 그런 다음 스커트 폭을 A라인으로 늘려주겠습니다. 저는 여기를 8.5cm 나갔습니다. 허리선은 위로 2cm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한 옆 사이드에서 0.5cm 위로 올려서 표시를 해준 후에 살짝 여기를 곡자를 가지고 변형을 합니다. 그런 다음 허리선은 잘라서 사용할 겁니다. 스커트 밑단에서 28cm 올라온 지점을 표시를 합니다. 그런 다음 옆 사이드에서 밑으로 13.5cm 내려간 지점을 표시를 합니다. 여기가 옆 트임 자리입니다. 밑에서 15cm 옆선에서 들어온 지점 여기를 표시를 하고 스커트 중심에서 밑으로 4cm를 더 늘려줍니다. 그런 다음 아까 13.5cm 내려온 지점을 연결을 해서 여기를 둥글게 그려서 모서리를 굴려주겠습니다. 밑으로 4cm 늘려준 부분이 스커트의 앞보다 더 밑으로 처지는 부분입니다. 본래 패턴에 있던 허리선에서 18cm 내려온 지점, 여기가 지퍼선이 끝나는 지점입니다. 뒷판의 패턴은 완성이 됐습니다. 이 패턴은 스커트와 위에 몸판을 따로 분리를 해서 재단을 해서 사용합니다. 식서 방향은 이 방향으로 재단을 할 겁니다.
앞판을 그릴 때 사용하기 위해서 옆선의 길이도 측정을 해서 메모를 해 놓습니다. 몸판과 스커트는 두 장씩 재단을 할 것이고 지퍼가 달릴 부분에는 심지를 붙여서 사용합니다. 앞판을 하겠습니다. 앞판은 옆목점에서 1.5cm 줄여주고 앞목점에서 3cm를 줄여줍니다. 그리고 앞 중심에 접히는 부분, 핀턱 부분이 있습니다. 3cm 늘려서 그려줍니다. 앞 중심의 핀턱은 반을 접어서 15cm 내려온 지점, 여기를 3cm 폭의 핀턱을 만들어서 박음질을 하면 됩니다. 어깨선은 뒤 어깨선과 똑같은 크기로 길이를 측정을 해서 표시를 합니다. 그런 다음 품을 늘려주겠습니다. 앞품도 뒷품과 마찬가지로 2cm 품을 늘리고 밑으로는 4cm를 줄이겠습니다. 앞 암홀도 변형을 한 후에 둘레의 길이를 측정을 해서 메모를 해 놓겠습니다. 뒤 옆선의 허리 라인을 아까 메모해 놨습니다. 똑같은 길이로 앞쪽에도 표시를 합니다. 뒷판 스커트 옆 사이드 길이를 측정을 합니다. 이 길이와 똑같은 길이로 앞판에도 스커트의 길이를 표시를 해서 그려놓습니다. 먼저 앞판에 품을 길이를 재서 밑단에 표시를 해줍니다. 먼저 허리선을 수정을 하고 가겠습니다. 먼저 허리선에서 앞처짐분 2cm 주겠습니다. 이 부분은 잘라서 버립니다. 먼저 스커트의 길이 70cm 표시를 하고 앞품의 길이를 측정했던 앞품의 넓이를 측정을 해주고 여기서 8.5cm 스커트 밑단을 늘려줍니다. 허리선까지 쭉 선을 연결을 해서 스커트 옆선을 그립니다. 스커트 밑단에도 앞처짐분 2cm 주겠습니다. 허리선에서 옆트임이 있는 선까지의 길이를 뒷판에서 측정을 한 후에 앞판도 똑같은 위치에 길이를 표시를 합니다. 여기가 옆트임의 위치입니다. 여기서 13.5cm 내려온 지점, 여기까지가 옆트임의 위치입니다. 앞판의 스커트도 옆선에 곡선을 만들어서 약간 모서리를 굴려주겠습니다. 여기는 끝점에서 15cm 들어온 지점, 여기까지가 모서리가 굴려지는 지점입니다. 지금 표시하는 이 부분은 여기에 삼각모를 만들어서 움직일 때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삼각모를 바느질 하겠습니다. 삼각무는 밑단이 8cm 위로 중심에서 14cm 올라간 지점, 여기를 삼각모를 그려놓고 밑으로 0.5cm 내려와서 살짝 굴려준 다음에 두 장을 재단해서 양옆에 사용하겠습니다. 주머니입니다. 허리 옆선에서 4cm 내려오고 주머니 입구 14cm 그리고 밑으로 6cm를 표시를 하고 주머니 중심에서 17cm 나간 지점, 여기에 주머니를 그려서 사용합니다. 앞판은 스커트와 몸판 모두 골선 재단이고 식서 방향은 이 방향입니다. 안단 있습니다. 2cm 폭의 안단, 앞목 둘레와 뒷목 둘레에 안단을 표시를 해서 재단을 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시접은 1cm를 주어서 재단을 할 때는 총 4cm 폭의 안단을 재단을 하면 됩니다.
소매를 그리겠습니다. 소매는 먼저 위에 선분을 그려놓고 중심선을 그린 다음 총 길이를 그리는데 총 길이는 전체 길이에서 늘어난 부분 6cm를 빼주면 됩니다. 소매산은 12cm 했습니다. 소매산을 먼저 그리고 뒤 암홀을 그립니다. 소매산을 그린 후 뒤 암홀 표시해주고 앞 암홀 표시를 합니다. 그런 다음 진동폭을 측정을 해서 앞과 뒷판의 진동폭을 밑쪽에도 표시를 해서 선분을 연결을 합니다. 앞 암홀선을 2등분을 한 후에 1cm를 밑으로 내립니다. 이 밑으로 내린 지점 위쪽에서 다시 2등분을 합니다. 이 2등분점에서 위로 1cm 올려주고 밑쪽의 2등분점에서 0.8cm 내려줍니다. 그리고 앞 암홀과 같은 위치에 표시를 해서 여기도 1cm 올려주고 밑쪽은 약간 밑으로 내려가서 0.5cm 줄여줍니다. 여길 암홀자로 암홀을 그려줍니다. 소매 밑단 양옆에서 4.5cm 들어가 준 후에 이 선을 연결을 해서 곡자로 선분을 그려줍니다. 그런 다음 양쪽 끝점을 0.5cm씩 늘려주고 이렇게 곡자로 그려주면 됩니다. 소매 끝단에도 2cm 폭의 안단이 있습니다. 안단을 먼저 박음질을 한 후에 소매 중심에 6cm 폭으로 주름을 만들어서 거기에 단추를 달아서 사용할 겁니다. 식서 방향은 이 방향입니다. 소매는 식서 방향이 아주 중요합니다.
뒤 어깨 다트 변형입니다. 어깨 다트를 이렇게 MP를 시키면 여기 잘라진 이 부분이 이렇게 벌어져서 여기에 자연스럽게 다트가 생깁니다. 나중에 이 다트는 박아서 사용을 할 겁니다. 재단을 할 때 다트를 그려주어야 합니다. 패턴 그리기는 끝이 났습니다. 재단을 할 때 식서 방향 표시입니다.